권력기관이라고 하는 말이 어떤 의미로 쓰인다고 평소에 느끼십니까?
좀 부정적인 의미로, 그러니까 마치 국민 위에 군림하는 그런 것처럼 이제 사용이 되어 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감 자체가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국민한테 뭔가 위협을 느끼게 하는 이런 게 이제 권력기관이라고 통칭이 되고, 과거에 보면은 권력기관의 맨 앞자리로 군, 정보기관 이런 걸 들었습니다.
어감 자체가 좀, 예.
요즘은 이제 그거는 좀 상대적으로 좀 줄어든 것 같고요. 여전히 수사기관들이요. 에다가 국세청, 뭐 이런 세무조사기관 같은 게 들어가잖아요. 공수처가 앞으로 권력기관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느끼십니까?
저는 지금 현재 공수처로서는 그럴 가능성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 않냐. 지금 그 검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검사 2,300명, 수사관 6,300명, 합쳐서 10,774명 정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원 다 해야 85명입니다.
공수처가 숫자가 늘어나면 장래에는 권력기관이 될 수도 있겠다 생각하신다는 말씀인가요?
저희가 숫자가 늘어나고 그러면 이제 그럴 위험도 없지 않아 있겠죠. 지금 말씀하신 대로요.
그러니까 권력기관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들 숫자도 많고, 그 다음에 행사하는 권한의 범위가 크고, 견제가 부족하고, 그 다음에 그 비밀이 많습니다. 또 그리고 돈을 많이 집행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모아져 가지고 그게 이제 어떤 힘으로 작용을 한단 말입니다. 공수처는 지금 태동 단계에서 그런 기관들을 견제하고 그런 기관들의 권한 남용이나 이런 것들을 처벌해야 되는 사명을 띠고 나셨기 때문에 당연히 안팎으로 견제와 위협을 받으실 수밖에 없어요. 어느 기관이 본인들이 그냥 그 스스로 잘 뭐 어떻게 무릎을 꿇거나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공수처의 고충을 충분히 이해를 하면서도 구성원들의 어떤 자부심이나 사기나 결기나 이런 면에서는 걱정할 게 없는 것인지가 설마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공수처의 구성원들을 압박하는 방식으로 지금 뭐 언론을 통한 어떤 그런 것도 있지만 직접적으로 이제 고소고발을 하잖아요. 이제 지금 출석 요구를 받았다거나 뭐 그 진술 요구를 받았다거나 이런 분들도 있습니까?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위축되는 게 사실입니다.
정말 위축되고 있습니까? 그러면 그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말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결국은 공수처가 일을 열심히 해서 실력으로 보여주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예, 사건 한 건 한 건 처리하면서 결국 신뢰를 얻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 신뢰가 당연히 바탕에 돼야 되고, 공수처가 만만치 않은 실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지 않는 이상 다 한 번씩 건드려 볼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공수처가 내부 정비도 필요하지만 그런 공수처의 역량이라고 하는 것을 계속 쌓아가야 되는데, 거기서 가장 필수적인 건 구성원들의 단합이죠.
예,
우리가 국민을 위해서 어떤 역사적 사명을 부여받고 지금 여기서 일을 하고 있는 것인가.
예,
그리고 어떤 그 국민을 겁박하거나 군림하라고 하는 기관이나 그런 권한 남용이 보일 때 공수처는 좌고우면하지 않고 철저하게 그걸 단죄한다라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그런 경향들이 줄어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세간에서 이제 보이는 모습 중에 가장 가슴 아픈 일이, 우리가 세계적으로 민주주의를 성취한 자랑스러운 나라라고 하면서도 여전히 요즘 벌어지고 있는 여러 정치 상황이나 대선 국면이나 또 진행되고 있는 사건들하고 연계를 해보면 더 킹이라는 영화, 그 다음에 내부자들이라는 영화, 이런 것들을 새롭게 언급하시는 국민들이 많이 계세요. 그게 영화에나 있는 얘기인 줄 알았더니 현실에서 벌어지는 거는 그거보다 더 규모가 크고 끔찍할 수 있겠더라. 그리고 거기서 나타나고 있는 언론과 정치인과 돈을 가진 재벌과 그 다음에 검사, 검찰의 카르텔, 이런 것들이 지금 현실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국민들이 보시면서 우리가 이룬 민주주의의 성과라는 게 과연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많이 탄식하고 계신단 말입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한 역사적인 사명조차도 공수처가 부담을 해야 되는 게 너무 어깨가 무거우시겠지만 절대 외면하실 일은 아닌 것 같다.